스바냐 강해 제11강 스바냐 1장 10절로 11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어문에서 부르짖는 소리가, 제2구역에서 울음소리가, 작은 산들에서는 무너지는 소리가 일어나리라. 막데스 주민들아, 너희는 슬피 울라. 가나안 백성이 다 패망하고 은을 거래하는 자들이 끊어졌습니다. 그날에 어문에서 부르짖는 소리가 났다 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에 다메섹 문 가까이에 있는 성읍 북쪽 문을 의미하는 듯합니다. 이곳을 적들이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방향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어문의 어는 닭으로 물고기를 뜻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물고기의 형상을 만드는 것이 금지되어 있었지요. 땅 위에 기는 아무 곤충의 형상이라든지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아무 어족의 형상이라든지 만들까 하노라. 신명기 4장 18절. 아마도 물고기의 형상을 만들어 놓고 섬겼던 문인 것 같습니다. 이처럼 우상숭배가 일상화되었던 거죠. 작은 산들에서는 무너지는 소리가 일어나리라 했습니다. 작은 산들은 주변의 언덕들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읍 내에 있던 언덕을 가리키는 듯합니다. 이것들은 여호와의 날에 이방 국가의 침략으로 파멸될 것이며 그곳에 거하던 거민들은 곡하게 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11절에는 막데스 거민들아 너희는 슬피 울라고 합니다. 막데스는 히브리어로 마크테시의 음역인데요. 이곳은 앞서 언급된 어문과 반대되는 지역인 예루살렘 남쪽에 있는 저지대로서 상업으로 이름이 난 지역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본절 하반절에서 은에 대하여 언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백성이 다 패망하고 은을 수운하는 자가 끊어졌습니다 라고 예언하고 있죠. 가나안 백성은 성경에서 흔히 상인들이나 무역을 하는 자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에는 상인들도 모두 멸망당하여 막데스는 더 이상 거래를 할 수 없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은이 아무 소용이 없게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